그것은 아래 아래 있던 코, 코코랑
팔에 칠십이, 백십이, 팔에 칠십이.
코코, 코코랑 부, 부딪혔어요. 토돌이가 나 밀었어. 엄마 토, 토돌이가 나 밀었어.
토돌이가 뭐야?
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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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코가 엉엉 울었어. 어, 울었어요. 코코가 엉엉 울었, 울어요. 눈에 모래가 들어갔나 봐요. 엄마가 코코 얼굴을 털어주었어요. 코코야 미안해. 토도, 토도, 토돌이가 이가 너를 못 봤나 봐. 토리, 토돌이, 토, 토들아 빨리 사과해. 엄마 미워. 엄마 오늘 날아올렸어요. 나만 잘못했다고 하니까 너무 서운해요. 서운했어요. 내가 정말 했잖아. 엄마 미워. 내 편에 안 놔두고 내가 잘못했어. 못 봤다 미, 말이야. 그래도 내가 붙었지. 사과해야지. 나는 오늘 찾아오 나왔어. 엄마 나 싫어. 싫어하지? 엄마 미워.